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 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아멘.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은 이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를 향해서 위하여 그동안 자기 이제 여러 재물들도 썼을 뿐 아니라 그동안 그 자신까지도 아낌없이 희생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이 고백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제 사도 바울의 마음의 진심을 알아주지 못하고 몰라주고 저 유대인들의 기근을 위해서 구제 헌금을 우리 좀 하자 이렇게 권면했을 때 사도가 그것을 구제 헌금을 편취를 해서 이제 이익을 취하려고 했다, 속임수를 썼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일부 사람들이. 할 수 없이 이제 그것 때문에 자기의 진심을 털어 놓았던 거지요. 여기서 이제 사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 향해서 그 자신까지 내어줄 만큼 재물도 허비하고 자기 자신도 내어주는 그런 사랑을 내가 베풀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사랑은 아낌없이 자기의 것을 사랑의 대상을 위해서 허비하게 만들죠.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온갖 고생을 하면서 재물을 모아놓고 자식의 교육과 또 건강과 장래 행복을 위해서 이제 재물을 아낌없이 허비를 하지요. 재물만이 아니라 뭐 자식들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자기의 뭐 목숨까지도 이렇게 내어줄 정도로 사랑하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이제 사도가 그런 부모의 사랑을 이렇게 한다 이거죠. 사실은 뭐 자녀들 가운데 아주 극히 일부분은 부모의 사랑을 몰라주고 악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앙의 세계도 바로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런 일을 했던 거지요. 사도 바울이 사랑을 쏟을수록 오히려 더 사도의 언행을 의심하고 음모론을 만들어가지고 사도직의 권위를 깎아내리려고 힘쓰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일부 이제 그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그런 일을 부추긴 경우도 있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제 막 이와 같이 자기 자신의 그동안의 진심을 다 털어놓고 이런 사랑을 앞으로도 행하겠다, 이런 토로를 하는 거죠. 근데 이런 사도의 모습은 바로 이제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사실은 보여주고 있지요. 허비하는 사랑, 거룩한 낭비적인 사랑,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이에요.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에서도 그런 거룩한 낭비가 나타나는데, 예를 들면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할 때 그것도 목적이 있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은 인간들을 위해서 이 세상을 만들었다. 이렇게 보여져요. 3차원적인 세상, 이제 눈으로 보고 만지고 할 수 있는 이 세상은 인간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만들었지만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인간을 위해서 이 드넓은 우주를 만들 필요는 없었을 것이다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창조한 우주의 광활함은 참 한이 없습니다. 빛이 1초에 가는 거리가 30만 킬로라고 그래요. 똑딱 하는 순간에 빛이 30만 킬로, 지구의 7바퀴 반 정도를 도는 거죠. 근데 그 빛이 1년 동안 가는 거리를 1광년이라고 해요. 근데 관측 가능한 우주, 뭐 옛날보다 더 훨씬 더 이제 많이 볼 수 있는, 멀리 볼 수 있는 건데, 지금 관측 가능한 우주 거리를 930억 정도 인터넷 찾아보니까 옛날보다 훨씬 더 멀어졌던 것 같아요. 길어졌던 것 같아요. 930억 광년이에요. 그러니까 1초 가는 거리가 30만 킬로미터라고 하면 1년 빛이 간다면 얼마나 멀겠어요. 그죠? 초로 계산하면 말할 나위가 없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130억, 아니, 930억 광년을 가야 우주를 관측 가능한, 그것도 관측할 수 없는 우주는 더 멀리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얼마 정도나 이 우주가 큰가, 이걸 상상이 잘 안 되잖아요. 이것을 사실은 그 속에 티끌보다 작은 그런 지구라는 작은 별에 만들어진 인간을 위해서 그걸 바라보라고 하시고 하늘의 별들을 달아놓으신 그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를 한 거죠. 그렇다면 참 하나님의 창조는 거룩한 낭비죠. 이럴 낭비가 할 정도, 그럴 필요가 있나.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이해가 잘 안 되죠. 그래서 외계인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천체 물리학자 중에 한 사람이 이제 칼 세이건이라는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칼 세이건이라고 그 코스모스라는 책을 대중적인 이제 천체 물리학적인 책을 쓴 사람인데, 거기 이런 말을 했어요. 이 드넓은 우주의 지적 생명체가 인간뿐이라면 이는 엄청난 공간의 낭비다. 어디 외계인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하지만은 외계인의 존재는 분명한 실체가 없고 신이 신을 생각할 수 있는 영적 존재인 고도의 그런 지적 존재는 이 지구에 있는 인간 외에는 없는 것으로 지금까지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드넓은 광활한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걸 통해서 신비를 느끼게 만들고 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경배할 수 있는 지적인 생명체는 인간인데 그 인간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죠. 참 거룩한 창조의 낭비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죄인을 구원하시는 구속 사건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사랑의 낭비가 참 대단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요한일서 2장 1절 2절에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죄를 이제 씻기 위해서, 죄를 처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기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꺼이 죄값으로 내어 놓으셨다는 거죠. 죄인일 뿐 아니라 원수 노릇하는 인간을 위해서 자기 외아들을 죄를 짊어지게 하시고 인간이 받을 무서운 물을 그에게 쏟으시고 자기 아들을 아주 내어버리는 일까지도 하나님이 감행을 하신 거죠. 어떤 임금이 아주 죄질이 나쁜 사형수를 위해서 자기의 왕위를 이을 그런 독생 외아들을 희생할 그런 임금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 하나님은 바로 그런 일을 감행을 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구원을 위한 사랑이 아주 지극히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는 낭비지요. 그럴 필요가 인간에게 있지도 않거든요. 패역무도하고 악을 행하는 그런 인간인데 지옥불에 던져둬도 뭐 마땅한 죄인인데 그 후손들이긴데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사랑해서 살리시려고 외아들을 내어주는 희생을 감행을 하셨죠. 십자가가 바로 이런 하나님의 죄인을 향한 어처구니 없을 낭비하는 그런 사랑의 기념비지요. 또 하나님은 자기 택한 백성들을 돌보시는 일에 있어도 참 말할 수 없는 사랑의 허비를 하시죠. 이스라엘은 바로 택한 백성들의 이제 택한 백성들이고 또 신약 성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선민의 이제 예표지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그들의 패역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돌보시지요. 그래서 자기 백성을 절대로 잃지 않습니다. 이런 허비하는 사랑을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드러난 말씀 중에 하나가 호세아서 11장 8절 10절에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에브라임이 그때 당시에 호세아 선지자가 사역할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이제 여로보암 2세라고 해서 그 당시에 아주 번성하고 막 그럴 때예요, 사실. 그럴 때인데 죄는 점점 깊어가고 있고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는 잡신을 섬기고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다 타락할 때, 그때 이제 하나님은 막 마음이 그들에 대한 죄 때문에 괴로워하고 아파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버리겠다는 거죠. 그들을 내치지 않겠다. 이런 다짐을 하는 거죠. 결국은 이제 죄 때문에 그들이 팔려갈 수밖에 없고 망할 수밖에 없었지만은 하나님은 그러지 아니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다짐을 하면서 고백을 하는 거죠. 이사야서 63장 16절에 주는 우리 아버지라. 아브라함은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의 고백이죠. 그래서 이것도 참 하나님 끝까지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포기하지 않는 그런 영혼의 아버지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광대하고 끝없는 조건 없는 사랑과 희생을 알기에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이렇게 동일한 마음으로 헌신을 한 거죠. 그래서 우리도 사실은 그런 사랑을 알고 응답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지. 조건과 계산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부모의 사랑을 받은 자녀가 그 부모를 사랑하고 신뢰하여 삶을 내어주듯이 우리도 그런 사랑을 또 하나님과 하나님의 공동체, 백성들인 공동체를 위해서 그런 사랑을 기꺼이 베풀어야 하는 거지요. 20세기 중반에 1950, 6년에 순교한 분들인데 휘튼 대학이라는 대학에 이제 부흥이 일어났어요. 그 대학의 출신이기도 했던 짐 엘리오트라는 분과 네 명의 다른 젊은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겠다. 특별히 이제 그 남미 쪽에 에콰도르라는 곳이 있는데 그 에콰도르라는 곳에 아주 그 복음을 전혀 듣지 않은 그런 미개하고 아주 폭력적인 그런 이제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겠다고 작정을 해요. 그러니까 뭐 전혀 아무도 모르고 누구하고도 접근도 허용하지 않는 그런 아주 악한 폭력적인 그런 부족인데 거기서 복음을 전하겠다고 작정을 하고 오래 준비하고 그러다가 출발을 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접촉하는 과정 중에 있다가 결국에는 무참하게 참수를 당해서 5명이 죽어요. 그 소식을 들었던 미국이 이제 발칵 뒤집혀지지요. 그리고는 신문지상에 했던 말이 이 얼마나 무모하고 쓸데없는 쓸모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이런 낭비냐, 이런 탄식을 이제 그 사람들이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그 젊은 중에 한 사람인 짐 엘리오트는 그의 젊은 대학 시절에 이런 글귀를 썼어요. 영원한 것을 얻고자 영원하지 않은 것을 없는 것, 영원할 수 없는 것을 버리는 자는 바보가 아니다. 참 바보처럼 보이는 그런 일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들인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자기도 세상적으로 볼 때는 바보 같지만은 그런 거룩한 낭비하는 사랑을 하나님께 바치고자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이렇게 결심하고 다짐하고 준비하고 헌신을 했던 것이죠. 우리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드리는 온전한 사랑, 그 희생이 바보가 아니듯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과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이 참 낭비하는 거룩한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 남은 생에도 조건 없는 사랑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